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태국 간식을 준비해봤어요. 태국에서 유명한 과자도 사보고 제가 조금 끌렸던 과자들도 한번 먹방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처음에 소개해드릴 거는 요, 이게 보이시나요? 음. 일단 과자를 좀 치우고, 여기 차트라뮤 밀크티예요. 요거는 우리나라의 공차 같은 차트라뮤라는 밀크티 샵이 있는데 어, 마트에서도 어, 따로 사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타이 밀크티 준비해봤어요. 제가 거기서 먹어보고 반해서, 사실 색깔은 지금 제가 이렇게 우려나온 주황 색깔 빛에 조금 맛없게 생긴 빛이긴 한데 요 타이 밀크티가 색깔은 이래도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어, 티만 우려내면은 달달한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설탕이랑 같이 넣어서 마셔볼게요. 음! 향도 너무 좋고 어, 맛도 당도도 그냥 자기가 스스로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 설탕량을 넣으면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태국 가시는 분들은 꼭 티백 많이 쟁여오세요. 어, 일단 첫 번째로 먹어볼 음식은 이겁니다. 어, 요거는 민니가 소개해서 유명해진 과자인데 어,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지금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 일단 비주얼은 요렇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어, 약간 쌀과자 같은 비주얼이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약간 쌀로별 같은 맛이 나요. 쌀로별, 저희 나라 과자의 쌀로별인데 조금 부드러운 쌀과자 느낌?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가자마자 먹어보고 반해서 매일 저 맥주 안주로 먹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어, 초록 색깔도 있고 보라색도 있는데 음, 저는 이 맛이 제일 맛있었고, 초록 색깔도 김맛이 나기는 하는데 초록색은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저는 빨간색만 사왔어요. 오, 이거 진짜 크죠? 이렇게 약간 양념 같은 게 묻어있어요. 그리고 약간 고춧가루 같은 거 보이시나요? 이런 양념이 묻어있어서, 근데 막 매콤한 맛은 아니고 딱 적당히 쌀로별 과자 맛이에요. 음!
자, 이번에는 음, 제가 음, 호텔 바에서 요런 간식을 주셨어요. 조그만하게. 그래서 비슷하게 생긴 과자로 했는데 요것도 약간 보면은 약간 쫄병 스낵 같은 비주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 맛은 여기 salted egg, 제가 또 달걀을 좋아하기 때문에 salted egg 맛이랑 그 다음에 우리 요 김, 김 맛이 뭔가 되게 고소할 것 같아서 요거는 약간 맥주 안주랑도 잘 맞는 느낌? 그래서 요 두 가지 맛으로 한번 사와봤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일단은 요 김 맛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 김가루 같은 게 섞여 있거든요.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음! 음! 진짜 고소하고 바삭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생긴 모양의 과자들이 많긴 한데 저는 마트에서 시식을 할 수 있어가지고 이걸 사왔거든요. 오, 너무 맛있어요. 자, 다음은 또 계란 시즈닝이 있는 맛을 먹어볼게요. 이 시즈닝 약간 황치즈 가루처럼 엄청 많죠? 엄청 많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방금 김맛에 먹어서 그런가 왜 맛이 안 느껴지죠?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음. Salted egg인데 뭔가 막 엄청 소금 맛이 난다거나 이 김맛처럼 달걀 맛이 막 강하게 나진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뭔가 바삭한 식감 때문에 계속 찾게 되는 그런 간식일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요 과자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제 리스트에는 없었는데 마트에 가니까 외국인 분들이 이거를 막 여덟 봉지 막 이렇게 묶음으로 엄청 담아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맛보진 않았는데 일단은 한번 사와봤습니다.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어머, 양이 많진 않네요. 양이 작습니다. 음, 감자 냄새가 엄청 나요. 이렇게 빨간 색깔 약간 토핑 양념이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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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토마토 케첩 맛이 나요. 약간 감자 과자에 토마토 케첩 양념이 발라져 있는 맛? 맛있는데요? 음! 근데 양이 너무 작은 게 좀 아쉽네요. 이렇게 두 개씩 겹쳐 먹어야 돼요. 음. 순삭했어요. 양이 좀 아쉽긴 하네요. 진짜 대량으로 사와야 하나봐요. 음. 다음은 요 포키를 두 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포키 같은 경우에는 요 첫 번째 코끼리가 들고 있는 포키는 망고 맛이에요. 망고 맛이고, 그 다음에 원래 태국하면 망고잖아요. 그래서 망고 빼빼로를 한번 사와봤고요. 그 다음에 요 바나나는 그냥 믿고 먹는 조합일 것 같아서 요 두 가지 맛 포키를 사와봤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망고가 조금 어떤 맛일지 궁금해서 망고 맛으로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에 들어있는 양이 많지가 않아서 먹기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어, 색깔은 주황색일 줄 알았는데 이런 노란 컬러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망고 향이 엄청나요. 음! 망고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망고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일단 바나나로 다시 넘어가 볼게요. 바나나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바나나인데 여기 과자 부분이 갈색이에요. 우와. 오, 바나나 킥 냄새 나요. 음! 바나나는 맛있습니다. 음! 빼빼로는 얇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개씩 먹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clears throat> 음, 자, 다음은 요겁니다. 음, 이거는 어, 가-, 지나가다가 여기 뭐 웨하스 과자 브랜드 일 위 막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맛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맛이 있었는데 이렇게 한 봉지씩 팔아가지고 안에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개수가. 그래서 지인들한테 간식으로 선물해주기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걸 사와봤습니다. 일단 맛부터 한번 봐볼게요. 요것도 맛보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끓여가지고 담아놨던 과자예요. 아이고, 요즘 날이 더워가지고 과자가 녹았네요. 여기 이렇게 초코가 묻어있는 웨하스 같은 과자거든요. 여기 보이시나요, 사이에? 그래서 이렇게 두 덩이가 들어있어요, 한 봉지에.
음! 엄청 진짜 웨하스처럼 되게 부드러워요. 음! 음, 제가 산 맛은 초코 바닐라 맛이에요. 태국어도 사실 읽기가 어렵, 어렵긴 한데 과자에 영어 표기로 어떤 맛이 있는지 알려줘가지고 무슨 맛을 고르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어, 얘는 그래도 좀 덜 녹은 것 같네요. 음. 자, 다음은 또 초코 과자인데 사실 이건 태국 거는 아니고 키캣 일본 과자거든요. 근데 이렇게 태국에서도 마트에서도 키캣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요런 키캣 맛은 저도 처음이라 가지고 약간 이런 곡물맛 날 것 같이 생긴 그림이 있어서 뭔가 초콜릿인데 고소한 맛인가? 약간 궁금증이 생겨서 태국 마트에서 일본 초콜릿 과자 키캣을 사왔습니다. 그래도 곡물 맛은 우리나라에서 찾기 힘드니까 끌리는 걸로 한번 사와봤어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포장지도 갈색입니다. 어, 태국에서 샀지만 일본 초콜릿이라는 사실 일본어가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원래 키캣 모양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음. 뭔가 고소한 초콜릿? 뭔가 달달하다기보다는 고소한 초콜릿 맛이에요. 어, 되게 특이하긴 한데 맛있네요. 하나 더 먹어볼게요. 방금 완전 진한 초콜릿 맛을 먹어가지고 이 맛이 완전히 느껴지지 않았어요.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음. 역시 고소해요. 음. 오, 이 맛 맛있는데요? 한국에는 안 들어오나? <clears throat> 너무 맛있는데요? 다음은 마지막 요, 어, 요 옥수수 chewing candy 먹어볼게요. 원래 망고 맛도 유명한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망고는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옥수수 chewing candy로 사왔습니다. 이게 망고, 옥수수, 딸기 막 이런 과일별로 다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옥수수를 굉장히 좋아하니까 옥수수로 많이 사왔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모양은 그냥 이렇게 동그란 젤리 같은 느낌은 또 아니네요. 약간 말캉말캉한데 젤리처럼 엄청 막 물렁물렁하진 않아요. 먹어볼게요. 음, 말랑카우 같은 느낌인데 음! 옥수수 향이 장난 아니에요. 우와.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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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옥수수 맛 쟁여오세요. 저는 큰 걸로 두 봉지 쟁여왔거든요. 아 근데 더 쟁여올 걸이라는 후회가 드네요. 음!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 간식이 가장 맛있어 보였나요? 저는 사실 가장 일 순위는 요 밀크티예요. 이 밀크티, 타이 밀크티 정말 색깔은 당근 주스 같은 색깔인데 너무 반전으로 맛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밀크티 완전 빠졌거든요. 그래서 밀크티 엄청 쟁여왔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과자는 요거, 요게 은근 이게 그 가게에서 먹었던 간식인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에 추천드리고 싶은 과자는 이렇게 김, 김 양념으로 된 이런 쫄병 스낵 모양의 과자를 추천드립니다. 전 이거를 한번 더, 좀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의 간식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즐겁게 먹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태국 간식 먹고 제가 태국에서 사왔던 카레로 어 제가 고기랑 감자랑 계란을 추가해서 카레를 만들어 봤거든요. 마사만 커리라고 조금 매콤한 소스의 커리예요. 그래서 제가 마트 가서 따로 사왔고 오늘 한번 제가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더 저는 매콤한 걸 원해서 불닭 소스도 약간 추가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커리 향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소스를 듬뿍 묻히고 고기랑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계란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